안녕하세요. 피사의 사탑에서 떨어져 죽을 뻔했던 늙은 도령 신현재입니다. 아, 왜 떨어졌냐고요? 피사의 사탑과 늙은 도령 사이에서 갈등하다가 깜빡 졸았어요. 그래서 떨어졌는데 운이 좋게 거기에 매트리스가 깔려 있어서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예, 헛소리로 시작합니다. 제가 일 번에 잃어버린 이십 년에 대해서 설명하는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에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좀 독특한 관점을 갖고 계신다라는 댓글이 있어서 그거에 답하는 겸 해서 하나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많은 책들을 읽고 공부하고 지금도 책을 계속 사서 계속 읽고 있어요. 그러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그 목적은 저는 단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이 민주적으로 흘러가면서 미래 세대의 일자리를 더 많이 만들고 그들이 단순하게 그냥 놀고 즐기고 먹는 것이 아니라 자아 성찰이나 자기 실현을 해가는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인간으로서의 가치를 키워갈 수 있는, 그러면서 나름의 행복이나 소명이나 그 자기의 뜻을 펼쳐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저는 사실 바래요. 그래서 저의 기준은 딱 하나, 미래 세대의 일자리 창출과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 단 하나의 기준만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뒷받침하는 것은 민주주의와 저는 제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기술은 점점 발전해서 지구온난화나 환경 파괴를 하는 부분도 점점 줄어들 거고요. 또 그쪽에 제조업의 기술들이 많이 투자돼서 그 엔트로피를 최대한 줄이거나 줄이는 걸 불가능하더라도 그거를 생명의 현상이나 이런 것으로 좀 더 조절할 수 있을 때 이 지구가 생명을 다하기 전까지 이 지구상에 사는 미래 세대들이 조금은 지금보다는 행복하기를 바라고요. 제가 죽은 다음에 어, 저 앞세대들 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형편없는 세상에서 살겠다라는 소리는 솔직히 안 듣고 싶어요. 그거 외에는 특별한 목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요즘도 또 책을 몇 권 또 구입했어요. 뭐 매일같이 구입을 거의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필요한 거 있으면 또 공부하고 공부하고 거기서 깨닫고 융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남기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일본에 잃어버린 이십 년을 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모든 경제 위기는 금융위기입니다. 초에 대금융공황이라고 하는 그 십팔 세기인가 십칠 세기에 튤립 광풍이 있었어요. 네덜란드에서 튤립 가격이 천정부지로 솟아서 그 최초의 공황이 한번 발생합니다. 그게 이제 금융, 최초의 금융위기인데 그 이후로 큰 그 금융위기가 열한 번 일어났고요. 어, 지금 코로나십구를 제때 못 잡으면 열두 번째, 어쩌면 지금의 모든 공황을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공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걱정입니다. 저의 목적은 제조업을 중심으로 하는 실물 경제와 거기 대기권 바깥으로 나와서 지들끼리만 빛의 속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세상의 삶을 파괴하고 영 점 영일 퍼센트의 초부자들을 위해서만 움직이는 금융정책이 다시 땅으로 내려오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 이놈의 금융이 어떻게 해서 시작됐는지 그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 이게 이 폴 크루그만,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폴 크루그먼의 불황의 경제학이에요. 어, 이거는 헤지 펀드가 어떻게 아시아 금융위기와 남미의 금융위기와 이런 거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것이 미국까지 뭉개버리면서 전 세계의 경제가 불황의 늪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는 과정을 이렇게 쓴 거예요, 이 책이. 이 책의 이백이십육 페이지를 보면 은행의 약사라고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현대은행의 시초는 아마도 금세공인들이었을 거라고 한다. 그들은 본업으로 장신구를 만들었지만 부업으로 다른 이들의 돈을 맡아줌으로써 짭짤한 수입을 얻기도 했다. 가게에 훌륭한 금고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역시 제조업이죠. 부유한 사람들이 현금을 숨겨두기에 침대 밑에 돈괴보다 더 안정한, 더 안전한 장소는 금세공인의 금고였다. 이제 그렇게 되면서 이 밑에다 이렇게 침대 밑에다 깔고 돈 냄새 맡으면서 아, 이게 살았는데 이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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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줄 새고 너무 또 이렇게 놔두가 쥐가 파먹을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안전한 장소를 찾은 거죠. 그런데 그 금 세공하려면 걔네들이 금고가 있어야 돼요. 거기에다가 금 같은 걸 넣고 꺼내고 막 이래야 되다 보니까 그 금고를 보고 거기다 돈을 맡기기 시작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이제 돈 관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어느 순간 세공인들은 맡아둔 돈의 일부를 이자를 받고 빌려줄 경우 돈을 보관해주는 부업의 수익성이 훨씬 높아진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자, 막 이제 저축을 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저 사람들이 돈을 내서. 그러니까 이 세공인이 받으면서 은행같이 받을 때 복, 내가 이제 지켜주는 대가로 조금 얼마큼 이렇게 떡값을 받았겠죠. 그런데 어, 계속 받다 보니까 막 금고가 꽉 찰 정도로 돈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금고를 몇 개를 더 만들고 해도 이 맡기는 돈을 감당을 못할 정도로 돈이 들어오니까, 야, 이걸 가지고 한번 빌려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다 이자 붙인 거죠. 이로 인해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지 않을까?
돈 주인들이 나타나서 당장 자신의 돈을 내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으니까 말이다. 자, 이게 이제 보통 우리가 뱅크런 같은 거 얘기할 때 금융위기가 닥치면 자기 돈을 찾으러 확 오잖아요. 그러면 이 이자를 받고 여기 빌려줬는데 그 돈을 넣은 예금주들이 와가지고 달라 하면은 빌려준 거를 회수를 못하면 다 못, 못 돌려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걱정을 하면서 그런 걱정을 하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금세공인들은 평균의 법칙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희박한, 희박하다는 점도 깨달았다. 이제 얘네들이 이제 통계학적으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아, 이게 동시에 다 와서 찾지 않구나. 최소한 어느 정도 이상은 절대 안 찾아가는구나 하는 거를 평균적으로 확률적으로 계산을 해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리 경제학이 이래서 탄생했나 봐요. 매일 돈 주인들 중에 일부가 와서 돈을 찾아가긴 하지만 하루에 돈 주인들 대부분이 몰려오는 일은 거의 없었다는 이야기이다. 따라서 그들은 일부만 보유하고 나머지는 빌려줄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서 은행이 탄생했다. 이게 폴 크루그먼이 은행의 약사를 딱 쓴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일부만 보유하고 나머지는 빌려줄 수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부만 보유하는 게 그 은행이 최, 최소한 이 정도 돈은 갖고 있어라 하는 거예요. 그게 현대에서는 비아이에스라고 그 지불준비금이라고 예금주가 갑자기 찾으러 왔을 때 돈을 빌려주는, 그 되돌려주는 거예요. 지불준비금이 생기면서 큰 은행은 그걸 버틸 수가 있었어요. 자기 자본 비율이 큰 은행은 에이 그래 그 정도는 내가 보관해두고 나머지로 얼마든지 돈놀이 할 수 있어, 이게 됐었는데, 자기 자본 비율이, 그러니까 자기 돈이 적은 이 은행들은 일정 비율을 쟁겨놓고 나머지 돈으로 해야 되니까 금융에서 대단히 힘들어졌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그래서 무너졌다라는 얘기도 일본 애들이 되게 많이 했어요. 미국이나 유럽의 뱅크들, 그러니까 뭐 영국의 영란은행, 독일의 도이체방크 같은 거는 어마어마하게 컸거든요. 그리고 뭐 미국은 연방준비제도가 있지만 각 주마다 그런 또 은행들이 있어요. 그리고 뉴욕이나 이런 거는 정말 큽니다. 그리고 뉴욕은 왜 더 크냐면 미국 놈들이 석유 대금을 미국 금융시장 뉴욕을 주로 거쳐서 가게 해버렸어요. 그런 체제를 만들면서 뉴욕에 있는 그 은행들 그리고 월가들이 그 돈을 가지고 뻥튀기 장사를 본격적으로 할 수 있었어요. 그거는 신자유주의에 대해서 비판적인 데이비드 하비가 이제 쓴 책에 보면 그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은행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은행들이 그런 것을 시작점으로 해서 미국이 소련하고 싸울 때 군비 확장이나 우주 무기까지 동원해 가지고 하는 확장 정책을 벌이고 하면서 나사에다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했었어요. 그런데 소련이 망하고 나니까 나사에다 더 이상 투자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우주를 나간다 그래도 뭐 가지고 올 거 언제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나사의 투자가 줄어들면서 나사로 가는 게 미국 천재들이 가는 길에서 쓱 사라지면서 그때 금융이 어마어마하게 크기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나사에 있던 그 물리학자들이 은행 월스트리트로 밀려와서 걔네들이 자기의 수학 실력으로 온갖 파생상품을 만들어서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원래 주류 경제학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랜덤 워크 가설이에요. 이게 랜덤 워크 가설은 앞에서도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이게 술 취한 사람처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무작위 걸음을 도저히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폭이 넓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기준점이 있으면 그 사이에서 무작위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랜덤 워크 가설이 원래는 그 브라운 운동에서 그 기체 분자가 막 움직이는 걸 그래서 힌트를 얻고 그 수학을 했던 뭐 바실리에나 이런 사람의 옛날에 수학을 공식을 갖다 쓰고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금융학자들은 수학자들이 아주 대단한 수학자들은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나사의 애들은 물리학을 하다 보면 수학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와서 보니까 금융공학의, 그러니까 금융산업의 수학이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의 뛰어난 수학 실력으로 온갖 파생상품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금융 빅뱅이 일어나면서 실물 경제와 금융산업은 완전히 벌어져 버렸고 따로 돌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이게 최고조에 이르렀던 나라가 일본이었었는데, 일본은 땅값 뭐 그거 얘기했잖아요. 세 가지 신화 얘기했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무너지면서 일본의 실물 경제까지 무너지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까지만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 내일은 그렇게 해서 이제 생긴 애들이 이제 헤지펀드예요. 그 헤지펀드가 어떤 걸지 설명을 드리고, 걔네들이 쓰는 기술과 그리고 조지 소로스라는 그 투기업자가 어떻게 해서 아시아 금융위기를 통해서 돈을 벌었고 돈을 잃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 아시아 금융위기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거나 파산에 이르고 길거리로 내쫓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런 금융학적 접근도 좀 필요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